뭔데? 그거 아니야, 임마.
나도 저런 거 시켰어. 어. 내 말 맞지? 우와. 나왔다.
먹어볼게. 어우.
이상해? 돈 날렸어?
봐봐. 와, 이거 딱 봐도 느끼하게 생겼다.
<laughs> 어?
햄버거 같은 거.
한 입에 먹어볼까? 빵이랑 같이?
약간 토마토 토맛.
응?
그지? 약간 토맛 나지 않아? 내 팩폭에 당하겠니?
이게 짜네.
고기?
스테이크 말고 햄. 스테이크 맛있는데?
너무 예쁠 것 같아. 이거 느낌 있는데?
왜 따라하는데? 아, 좀!
아, 나 입술이 봐.
Try, try. We only said goodbye with words that died 100 times.
잘 찍혀? 보자, 보자. 다리랑 찍었어? 어, 이 사람은 뭐야? 일부러?
어. 집시야.
네가 저기에 앉아 있어서 내가 그렇게 찍어주면?
우리 어차피 40분이면 해줘. 40분 있다 가자. 이제 어디 가야 돼 우리? 없어 이제?
이제? 이제 장 봐야지. 밥 차려야지. 그 색탈 안 보이는 거랑 신어도 괜찮을 것 같아? 무조건 그 양말 신어야 돼? 약간 단화 같은 거 있잖아.
어, 괜찮을 것 같은데? 사. 그만하고. 그만 찍. 대머리 같아.
아, 뭔데? 말해줬어야지.
아, 네 머리 없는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.
나는 네 머리 말해주잖아.
난 머리가 없는 적이 없었는데 무슨 뭘 언제 말해줬어 니가.
아니, 머리 이상하면. 마지막, last. 여기 앉아볼래?
왜 이렇게 성의가 없는데?
열심히 찍었어.
이런 게 무슨 열심히 찍는 건데 자꾸 성의가 엄청 없어 보이는구만.
네가 움직였잖아.
너 신발 사 그리고 가자. 어? 안 산다고? 안 산다고? 없이 보니까 지금 발 한번 넣어봐. 여기.
발 넣어보라고? 감사합니다. Connecting? 리무브 하라는데?
Long, long knocking on heaven's door.
아! 김치는 그냥 여기서 꺼내 먹나? 야, 맛있어?
아니야, 나 먹어봤는데?
음. 음.
먹어요, 이거. 똥이야, 똥.
똥. <laughs> 그 따로 구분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어차피 이름만 써있으면 되니까.
보자. 서로.
걸렸어.
어?
향수병 걸렸어.
향수병에 걸렸어?
고향 마려워.
고향 마려워? 그럼 내가 뭐가 됐니?
왜?
뭘, 나 신청 안 했는데? 왜?
뭔데 이거? 왜 오리가 두 마리 있는데? 왜 오리가 두 마리 있냐고.
<laughs> 귀엽다. 왜? 오리 있을 수도 있지. 아.
식당 어디 갈 건데? 아, 배고파. 야. 뭐 할 건데?
약간 골라서 먹을 수 있는데 이거든?
가자, 가자. 좋아.
장시장이 짝푸드코트 같은 거.
합격. 합격.
대박이지, 이거.
뭐? 밥? 얘네 진짜 외식 어떻게 하냐?
다른.
여행지에서 물은 사기야.
뭐? 왜 저래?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저거 보고 있나? 아니면 그냥 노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없어.
아! 뭔데? 어? 뭐야? 지금 살 거야? 어디 두고 다니게? 아, 이걸 왜 깔고 있는데?
아니 패. 아니 패.
이게 아메리카노 맞아?
여기 와서 거의 60kg 샀어, 60kg.
진짜? Hi, can I get one bacalhau? Yeah.
You wanna start with a port wine to go along, the traditional like this?
먹어봐. 먹어봐.
아, 무서워. 돈 날렸어? 5유로? 15유로 날릴 뻔했어?
먹어봐. 침이 아니고 이거 과육이야. 뭐야? 어?
돈 내놔, 5유로.
그래.
<laughs> 더 메말랐는데? 우리 노래나 듣고 가자. 그냥 가기 억울해서 못 가겠어. 응! 치즈 있다.
아우.
왜? 왜?
나가, 나가, 나가. 빨리 쓰레기 버려.
<laughs> 토할 뻔했어.
정말 쓰레기 한 개 버리고.
<laughs>
최악이야. 이런 거 돈 주고 팔다니. 아.
여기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최악이다. 아니 치즈라서 맛있을 줄 알았거든? 근데 진짜 토할 뻔했어.
처음 혀에 닿자마자
무슨 치즈야?
몸이 약간 위협을 느꼈어.
<laughs> 5유로 내놔 임마. 와, 15유로 냈으면 나 진짜 억울해서 잠 못 잘 뻔했다.
더 먹게?
뭐 먹었어? 계란?
맛있다.
아니 여기 계란이 다 맛있는 것 같아. 나 계란 먹을래. 베이컨. 아니 케첩도 맛있는데? 똑같은 하인즈 맞아?
헤인즈야, 하인즈라니.
하인즈야 임마.
헤인즈야.
처음 들어봐. 차 뭐래? 그거 어느 나라 거야?
하인즈네?
너는 좀 겸손해질 필요가 있어.
싫어. 아, 애기 같다. 이상한 거 좋아하니까.
너무 맛있다.
뭔데 이거 왜 훔쳐갔는데?
어? 하나 더 시켜, 임마.
맛있네. 아,
음!
쳐놨어.
나라 치즈 같아.
뭐? 맛있네.
왜?
근데
아, 뒤에서 터졌다.
터졌네 벌써?
어.
뭐하지? 밥 먹고?
수정궁 가자.
걸어서?
금방 걸려.
1.4km였는데? 돌고 돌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.
아니, 그냥 우리가 뒷말을 못 알아듣는 걸 수도 있지. 도랑,
가단지 가돈지?
어, 제 현지인들은
아니야, 다 도야. 야, 아무리 그래도 도랑 다랑 구분은 가능하지, 사람이.
뒤에 살짝 너 내가, 우리가 뭐라 할게?
우리 가도.
다라고 했잖아.
아, 그거는 아예 그래도 아까 들렸잖아. 우리 다 도라고, 우리 다 다라고. 우리 가도.
우리 둘이 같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.
아니야.
이게 여러 명한테 말할 때는, 이게 복수일 때는 도 아니야, 도?
몰라, 그런 건 안 나왔어, 그래도.
찾아본 적 없어. 찾아본 적 없어. 없어.
저거는 이제 가게에서 고용한 거. 다른 거 샀어. 멋있는 누나.
아, 두 개 세트네. 원래 Stand By Me 하면 누구야?
어? 샤이니.
샤이니.
Stand by me, 날 바라봐줘. 아직 사랑을 모르지만. 너무 큰데 근데?
먹어봐. 나도 해볼게.
음료수 한 병, 음료수 한 병 서비스 걸렸어 지금.
하나 더. 아니 근데 한국에서는 찝찝해 할 거잖아. 하나, 둘, 셋.
먹어봐 이거. 왜 싫어하는데?
지금 이거 비디오 찍고 있는데. 아! 네 볼살이 자꾸 끼는데 어떡해. <laughs>
아, 지금 천천히 가지고 있어.
와.
강렬하고 왔는데.
Que no va a pasar porque no vamos a pasar por el mar. Lo podrían inflar.
이거 넣어줄래?
왜 이러세요?